이것도 응용력만 있으면 진짜 쉽게 아실 수 있어요. 또 다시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어순이 어떻게 했다고요? If, if 주어, 과거 나와야 되지.
주어,
비동사 할 때 were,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주어, 조동사, 원형,
이게 뭐 얘기하는 거라고요? 현재 사실 반대 얘기하는 거겠지. 가정법 과거 하려면 if, 주어, had pp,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 피피지.
주어, 주어, 조동사, have pp, have pp,
이건 뭐 얘기하는 거라고?
조동사,
과거 얘기하는 거겠죠. 맞죠? 아, 한번 해볼게요. 봐봐. 만약에 이런 문제, 이런 문제를 써본다고 쳐봐. 내가 문제를 한번 가정법으로 써볼게. If I had not met her two years ago 이렇게 나왔고, 그러면 아, she would not my girlfriend 이런 문제 있다 쳐보자. 과학책 now까지 해볼게. 네, 엄마 좀 이상하지? 봐봐. 아까 이 이유는 좀 뭐야? 어순이 어떻게 했니? 이쪽 어순은 가정법 과거에 썼지.
과거,
if 주어 had 피피잖아. 근데 밑에는 뭘 썼어?
그냥 과거,
네, would not be지. be, be 빠졌네. would not 가정법 과거 썼지. 그래서 이쪽은 앞에 if절은 가정법 과거를 쓰고 뒤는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 뒤는 과거를 썼잖아. 혼합돼서 썼지. 이걸 뭐라는 거야? 혼합 가정법이라는 거야. 해서 어떻게 돼? 앞에는 과거 얘기고요. 뒤는 뭐야? 현재 얘기야. 해석해볼게. 만약에 내가 이 년 전에 그녀를 만나지 않았었더라면 그녀가 나의 지금 여자친구 아닐 텐데 그때 만나가지고 지금 여자친구 돼버린 거지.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이걸 뭐라고 한다? 혼합 가정법이라고 한다. 근데 앞에만 응용하면, 앞에만 잘 줬으면 무슨 쉽게 나오겠죠. 다시 봐봐. 앞에 뭘 썼니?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썼지. 뒤에 뭘 썼어?
그냥 과거,
가정법 과거를 썼지. 혼합해서 썼지. 그럼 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녀가 어제 떠났었더라면, 떠나지 않았지만, 그랬었더라면 그녀가 지금 집에 있을 텐데, 어, 있지 않을 텐데 지금 집에 있는 거죠. 앞에는 과거를 얘기하고 있고 뒤는 현재를 얘기하고 있는 거지. 다시 말하면 그녀가 어제 떠나서 지금 집에 없다는 얘기죠. 이해돼? 아, 이걸 뭐라고 한다? 혼합가정법이라 한다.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봐봐. 영작 해볼게요. 자, 이 앞에는 몰라 있네. 지금 과거지. 뒤는 현재지.
네,
비가 어제 내렸대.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제 내리지 않았대. 그래서 내가 지금 꽃에 물 주고 있는 거지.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 만약 어제 비가 내렸었더라면 내가 지금 물 주고 있지 않을 텐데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맞죠? 네, 이거 어제에 대한 게 뭐 나와야 돼? If it had, had, rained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어제 비가 내렸었더라면 내가 지금 물 주고 있지 않을 텐데. 그치? 그래서 봐봐. 과거지.
운전자가 지난밤에 조심하지 않았대. 지금 그녀가 병원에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앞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요. 뒤는 뭘 써야 돼?
과거.
과거를 써야 되겠지. 지금 의미는 어떻게 되면 돼? 운전자가 지난번에 조심했었더라면 지금 병원에 있지 않을 텐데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 She would not be in the hospital.
Would not
이해되지 이제? 다시, 다시 해볼게. 앞에 뭘 썼어? 과거를 사용했지. 뒤는 뭘 사용했어? 현재를 사용했지. 음, 앞에, 앞에 과정 과거 쓰고 뒤에 뭐, 과거를 쓰고 과거 써야 되겠지. 해석하면 내가 고등학교에서 스페인어, 스페인어 수업을 듣지 않았었기 때문에 내가 스페인어 이해를 못한대. 그럼 가정하면 아 내가 고등학교 때 스페인어를 수업을 들었었더라면 내가 스페인어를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f I had take pp 형태인 taken a Spanish class in high school, I could understand가 나와야 되겠죠. 됐어요. 다시 여기 뭘 썼다고? 가장 과거를 사용해도 이거 뭘 사용해야 돼? 현재를 사용해야 돼. 내가 그때 너의 충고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만족을 못한대. 그럼 어떻게 가져가면 돼? 내가 너의 충고를 그때 들었었더라면 지금 만족할 텐데라고 해 가정해야 되겠죠. If I had taken your advice, then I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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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be satisfied.
had taken I to not be.
되면 어떻게 되는지 잘 봐봐. 내가 너의 충고를 듣지 않았었더라면 내가 만족하지 않을 텐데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뭐야? 너의 충고를 듣, 듣, 들었지 않아서 내가 지금 만족하고 있다는 얘기가 돼버린다고. 낫이 빠져야죠. 거꾸로 하고, 가정법은 근본적으로 뭐라고 했어? 거꾸로 하고 반대로 하고 했겠지. 다시 한번 잘 봐봐. 잘 봐. 잘 봐. 헷갈리기 시작한다 지금. 쉬운데 헷갈려요. 말이 말 잘못해서 그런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야. 내가 너의 충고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만족하지 못한단 말은 만약 내가 너의 충고를 들었었더라면 지금 만족할 텐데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다시 봅시다. 그 다음에 오케이. 만약 그녀가 더 일찍 집을 떠났다면 지금 비행기를 탈 수 있을 텐데. She had left home earlier. She... 어, 지금 그녀가 집을 일찍 떠났니 안 떠났니? 안 떠났죠. 지금 그래도 비행기를 탄 거 못 탄 거야? 못 탄 거죠. 그치? 그 다음에 만약 내가 음악을 전공했다면 지금 작곡가일 텐데. If I had majore를 써야 되나?
I had
잠깐만 뭘 썼는지 너무 다양한 표현이 있어서 음악을 전공하다 majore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뭘 썼냐면 여기서는 아, 네, 메이저를 썼네요. 네.
네, 내가 음악을 전공했었더라면 내가 좀 작곡할 텐데 I would be a composer 나오는 거죠.
P.
만약 내가 아침 식사를 했더라면 지금 배고프지 않을 텐데 If I had 아침 식사를 had had 아니 had eaten 이렇게 써도 되고 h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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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p. 만약 내가 어제 더 일찍 잤다면 지금 피곤하게 느끼지 않을 텐데 had gone to bed earlier yesterday I would not be tired 아니면 feel이 약해요.
If I had would not
feel, feel tired 이렇게 하는 게 돼. 이제 would not feel 어 feel 썼네요. 는 아니지만 네, 의미상 이렇고 영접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어젯밤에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오늘 좋은 점수를 받을 텐데 해볼까? If
I
If I had studied hard 어제 last night 지난밤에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네, 그 다음에 I would get a good mark. 좋은 점수 얻은 거야, 못 얻은 거? 못 얻은 거죠. 어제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만약 그가 지난달에 팔이 부러지지 않았다면 지금 농구를 할 수 있을 텐데.
If he had
If he had not broken
broken her, his
his arm 지난달에 last month.
arm last month,
아주 지난달에 팔을 부러지지 않았, 않았더라면 부러졌지만, 그렇죠? 그러면 그야 농구를 좀 할 수 있을 텐데 he could play play basketball basketball now 이렇게 되겠죠.
he could play basketball.
이거 뭐라고 한다? 혼합가정법이라 한다. 다시 혼합가정법의 개념 간단해요. 뭐다? if절은 뭘 쓰는 거야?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절은 뭘 쓰는 거야? 가정법 과거를 쓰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라고 하는 걸 뭐라고 한다? 혼합 네, 가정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어, 이해되죠?